안녕하십니까. 대구대산체육관 소속 슈퍼라이트급 선수 이건호입니다.
네, 이건호 선수 복싱을 시작하게 된 계기는 어떻게 되는가요?
복싱을 시작하게 된 계기는 고등학교 올라와서 복싱을 배우고 싶은 그런 낭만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친구 따라 체육관에 왔다가 관장님 눈에 띄어 복싱을 이렇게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네, 혹시 존경하는 복싱 선수가 있다면 말씀해 주세요.
존경하는 복싱 선수는 KBF의 슈퍼라이트급 김동희 선수를 우상으로 이렇게 보고 훈련에 임하고 있습니다.
왜 좋아하게 됐는가요?
일단 생긴 것도 제 스타일이고 경기 운영이나 이런 훈련하는 영상을 보면 정말 남자답고 진짜 이게 복싱이구나 싶고 난중 기회가 된다면 같이 이렇게 스파링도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네, 이번 12월 9일에 시합을 앞두고 있는데 어떻게 시합을 준비하고 계신가요?
12월 9일 이번 시합은 정말로 이렇게 요 근래의 시합보다 더 피 튀기는 시합으로 이렇게 정말 관중들에게 이렇게 심장에 와닿을 정도로 정말 멋있는 경기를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네, 기대됩니다. 마지막으로 복싱 선수로서의 목표 말씀해 주세요.
복싱 목표는 군에 가기 전까지 고등학생 때 한국 챔피언 이렇게 벨트를 한번 허리에 메고 싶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